안녕하세요. 글씨로 마음을 전하는 세상 이쁜 글씨 세이캘리입니다. 오늘은 실내가 아닌 야외에서 글씨로 인사드립니다. 이곳은 충남 공주에 있는 어느 마을인데요. 무엇보다도 한적하고 고요한 마을이라서 더 좋았고, 매일매일 바쁜 삶 속에서 잠시나마 벗어나 조금은 여유롭고 평온한 시간을 충전하고 왔답니다. 이곳은 호수와 연결된 산책로인데요. 옆에 꽃들이 이제 활짝 피려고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철쭉꽃도 보이고요. 옆에 예쁜 나무와 또 호수 안에는 올챙이들도 많이 보였답니다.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view 앞에서 붓을 들지 않을 수가 없었답니다. 오늘 써볼 문장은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합니다 라는 글을 써보겠습니다.
Your odd way of laughing, the curls in your hair. I wish that I could tell you how much I really care.
글씨를 쓰고 간단하게 펜을 사용하여서 꽃을 그려줬습니다.
And harmless desire, the tip of your tongue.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면서 저의 마음까지 설레이게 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All of your bruises and all of your fun. Tell me, are you still in here?
이제 꽃을 색상을 입혔는데요.
As beautiful as you are,
요즘 저는 보라색과 또 파랑색에 굉장히 또 색상에 빠져 있답니다.
you just don't know
그래서 보라색과 또 파랑색 그리고 핑크색 같이 사용하여서 꽃을 색상을 완성했습니다.
In this world I'll be right by your side even if you don't want.
오늘 문장처럼 오늘 하루도 많이 웃고 많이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You wrote your name in my heart.
이상 글씨로 마음을 전하는 세상 이쁜 글씨 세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